제가 우리 카페에서 설명 좀 드렸듯이 이렇게 수익률 좀 쭉 있고 이렇게 제가 표현을 좀 해드렸습니다. 계란 한 판을 만 이천 원에 구매를 할 수 있는데 그냥 똑같은 계란이에요. 근데 포장이 좀 더 이쁜 계란을 삼만 원을 주고 구매를 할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. 물론 이제 인플레이션을 생각하면은 추후에 계란 한 판이 삼만 원까지 갈 수는 있겠지만 아직까지는 우리가 똑같은 계란이라고 했을 때 조금 싸게 구매를 할 수 있는 게 만 이천 원 정도 선에서 우리 구매를 할 수 있잖아요. 근데 지금 계란 한 판이 삼만 원인 겁니다. 차라리 그렇다라고 하면은 조금 이제 기다렸다가 인플레이션이 좀 물가가 하락을 하면은 그때 좀 저렴하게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좀 기다리는 게 좀 낫지 않을까 그런 의견인 거죠. 지금은 워낙 이제 주가가 많이 올라갔었다 보니까 우리가 유통업자예요. 자, 근데 우리가 어, 만 이천 원에 사가지고 근데 삼만 원에 팔 수 있어. 팔 수 있으면은 이때 우리가 조금 더 기다렸다가 좀 더 비싼 가격에 팔 수 있다 그러면은 팔면 되는 거죠. 어, 만 이천 원에 구매를 한 사람이라고 한다면 굳이 근데 삼만 원으로 산다고 한다면 내가 진짜 급하고 그런 것들이 아니라면 삼만 원에 살 이유는 없을 것 같다. 조금 기다릴 수 있는 시간이 있다면 물론 이제 실적은 좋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